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3월 12일 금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아침 조간 딱풀 시간에 미리 말씀을 드렸죠. 우리 김재원 전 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 김재원 전 의원님은 삼선 국회의원이시고 특히 이 청와대 박근혜 정부 청와대 정무수석을 하셨고 또 정무특보도 지냈었는데 이른바 친박, 원조친박 이렇게 불리시는 분입니다. 근데 아침에 제가 조간 딱풀에서 상세히 소개시켜 드린 대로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실 뭐 박근혜 전 대통령 또 이명박 전 대통령 수사를 하고 그래서 결국은 탄핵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는데 어쨌든 그때 당시에 상당히 많은 충격을 김재원 의원께서 받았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문재인 정권의 폭주가 너무 심하니 윤석열이라도 지금 지지율이 가장 높으니 윤석열이라도 좀 안고 가자 이런 글을 SNS에 어제 올려서 상당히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고 또 이 자막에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길 수만 있다면 윤석열이 괴물이면 어떻고 악마면 어떤가 이런 말씀을 하실 거예요. 차라리 윤석열이라도 안고 가서 이 정권을 끝내야 한다. 정치는 선택 연속이고 선택은 정치인의 몫이다. 윤석열이 악마로 보였을 수는 있지만 그 악마의 손을 잡고 어둠을 헤쳐낼 희망이 보이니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다. 그리고 우리 김재원 의원께서도 검사 출신입니다. 검사 생활을 오래 하셨는데 그때 당시에 윤석열 나중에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이렇게 또 많은 고초를 당했고 그런 상황인데, 자, 이렇게 어려운 거를 그러니 어떻게 보면은 친박 입장에서는 윤석열 전 총장은 아주 구원이 있는 것이죠. 구원이 있는데 어떻게 이 글을 올리신 계기가 좀 있습니까, 따로?
아니, 이제 최근에 사실은 여러 사람들로부터 전화나 또 문자 메시지로 연락을 많이 받은 것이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이제 야권 후보라고 나오고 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윤석열 총장을 모셔와야 된다 또는 더 나아가서 친분을 과시하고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생기니까 저한테도 연락이 와서 절대 그러면 안 된다는 분부터 또는 어떤 경우에는 직접 나서서 좀 윤 총장을 모셔와라는 분까지 다양한 분들이 연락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아, 예, 예. 아, 예, 예.
사실 이제 이른바 친박이라고 하지만 친박이 다 사라졌죠. 지금은 몰락한 그런 신세들인데 그래도 이제 저한테는 또 연락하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 생각을 좀 정리하고 이제 우리도 이제 그 자꾸 역사는 흘러가는데 과거에만 얽매여서 자꾸 그 과거 생각만 하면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발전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좀 정리하자는 의미로 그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예. 검사 생활 오래 하셨지만 윤석열 총장과 개인적으로나 뭐 어떤 다른 인연은 있으신 건 아니고요.
저는 같이 근무한 적은 서울중앙지검에서 근무는 같이 했지만 같은 부가 아니어서, 그리고 중앙지검은 검사 숫자도 많고 해서 뭐 사적인 인연은 없는 편입니다.
아, 예. 예. 음, 예. 그런데 지금 뭐 윤석열 총장 외에 그 국민의힘 안에서도 주자들이 있죠. 뭐 홍준표, 원희룡, 유승민 쭉 있는데 홍준표는 아직 뭐 당에 들어오진 않았지만은 그런데 굳이 윤석열을 그 이야기 말씀을 하는 것은 어떤 지금 현재 가능성 때문인가요? 현실적인 가능성.
그렇죠. 현실적인 가능성이고 정치가 현실을 벗어나서는 뭐 사실 현실적이지 않은 이야기를 현실적인 것처럼 또는 가능하지 않는 것을 가능한 것처럼 하는 것은 사실 정치 영역에서는 금기라고 봐야 되거든요.
예. 아, 예, 예.
우리 당에 지금 뭐 홍준표 의원은 이제 무소속이고 나머지 대권 주자라고 불리는 분들이 사실 지지율이 미미하거든요.
예.
지금 미미한 지지율이 그 나중에 가서 뭐 크게 올라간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거든요.
예.
그분들이 또 그렇게 이제 지금 당장 아무리 뭐 노력을 해도 현실적인 한계가 많다고 생각이 되고, 또 하나는 지금 국민의힘 자체가 그동안에 탄핵을 거치면서 탄핵 이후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나 심한 상처를 입혔거든요, 당내에서.
아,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과정에서 지금도 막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국민의힘 내부에서 대권 도전을 하려는 분들은 그렇게 장래가 밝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러면 또 저쪽에 있는 저 민주당
지금 뭐 여전히 뭐 지지율 뭐 그 앞선 사람 두 사람이 있죠. 예.
예, 그런데 사실 그분들도 뭐 하는 언행을 보면 참 참담한 분들이거든요.
이재명, 이낙연. 아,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뭐 현실적이지 못한 그런 이야기를 백날 해도 소용이 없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 정권을 끝장내려면 가능하고 현실적인 대안으로 우리가 가자는 의미였고, 또 마침 또 윤석열 전 총장이 어쨌든 정치 참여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이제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법치주의를 말살시켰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주체, 그러니까 주체가 누구냐?
말살시킨 주체가 있죠. 예.
그것은 문재인 대통령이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자기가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국민을 보호하겠다고 나섰단 말입니다.
예.
그거는 이제 자기죠. 자기가 민주주의를 보호하고 국민을 지키겠다고 하니까 사실상 반문재인 대열에 선 것이고, 또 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하는 걸로 봐서는 이념적으로도 그 보수 진영과 함께 갈 수 있는
예.
네,
이고 뭐 또 사실 개인적으로 알려진 품성 자체가 뭐 보수 진영에서 거부해야 될 뭐 그런 어떤 품성은 전혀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만약에 가능하다면 같이 갈 수만 있으면 같이 가서 이 정권을 종식시키자 그런 의미였어요.
예, 네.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쓰는 것 보면 보수 자유자는 지금 그 조국 전 민정수석 같은 경우는 헌법 초안에서 자유자도 막 빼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 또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으면 보수주의로 볼 수 있는데 지금 근데 현실적으로 아까 현실적으로 뭐 대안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현실적으로 또 윤석열 전 총장이 국민의힘과 같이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제3지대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최근에 만난 사람도 뭐 김한길, 정대철 이런 사람을 만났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3지대를 끝까지 고집을 하면은 결국은 나중에 대권도 혹시 3파전이 돼서 좀 그 어부지리를 줄 가능성, 이 가능성도 전혀 배제를 할 수 없는 것 아닌가요?
지금 현재 이제 서울시장 그 선거를 보면 여전히 이제 안철수 후보와 오세훈 후보가 단일화 작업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뭐 국민의힘의 그 어떤 당세 또는 당의 그동안에 깊고 넓은 그 보수 진영의 뿌리를 활용해서 개인적으로 인기도 별로 없는 분이 당의 재정이나 당의 조직을 등에 업고 대선에 나가서 그 선거판을 망치는 것은 역사의 죄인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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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그런 상황이 되면 또 그에 맞춰서 야권 통합운동이 벌어지겠죠.
예,
저는 뭐 그것까지도 우리가 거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럼 일단은 그 윤석열 전 총장이 그 총선 끝나고 뭐 무슨 경우에 따라서 저 어떤 길을 뭐 안철수가 이길지 오세훈이 이길지 박영선이 이길지에 따라서 좀 어떤 후폭풍은 다르겠지만은 좀 정계 재편이 이루어지는 과정이 있겠죠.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현실적으로 정치 현실은 숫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데 어쨌든 지금 야당에 그 국민의힘은 100석이 넘는 의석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가 그동안 그 정부 수립 이후에 지금까지 이어온 그 정치적인 어떤 그 바탕에는 보수 진영의 뿌리가 깊고 넓게 박혀 있거든요.
네, 예, 네, 예, 그렇죠.
그리고 그 뿌리의 중심은 역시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설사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어떤 그 지도자라 할까요?
예,
대선 주자들이 워낙 그 미미한 어떤 지지를 받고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보수 진영의 중심은 국민의힘이기 때문에 뭐 제3지대에서 윤석열 총장이 그 활동을 한다 하더라도 궁극적으로 합치더라도 뿌리는 우리가 또 그 바탕을 깔고 있다고 보고 그렇게 담대하게 나가면 뭐 전혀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예, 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대통령 되려는 몇 명만 좀 반대할 수는 있겠지만 그분들의 능력이 그 당을 그 이롭게 하지 못한다면 뭐 굳이 그분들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그런 과정보다는 당원의 전체라든가 또는 그 보수진영 전체의 뜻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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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뭐 그런 의미에서 글도 써서 설득도 좀 하고 지금부터 마음의 준비를 해가야지 그냥 계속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고요.
아, 예, 예, 예. 예.
사실 글 쓰고 나서 막 심한 공격을 많이 받아서 좀 <laughs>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있는데
아, 예, 예, 예. 어떤 주로 어떤 공격?
뭐 이제 배신자부터 시작해서 뭐 벌써 꼬리 흔드냐 뭐.
예, 일단 윤석열이 살아있는 그 보수 정권을 수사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지금 저 그 네이버 같은 데 들어가 보면 <laughs> 뭐 찬란한 그 트위터 글들이 모아져 있는데 아유 저도 마음이 좀 아파요.
예. 아, 그런데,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이거 글을 보냈을 때도 상당히 좀 마음 아픈 이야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말씀하셨는데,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봐야 돼요. 이제 우리 김재원 의원께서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다른 과거에 친박으로 불렸던 동료 의원들하고도 얘기를 나눠보셨을 거 아니에요.
뭐 몇 분들은 비슷한 생각이고 또 어떤 분들은 격려 메시지도 보내오고 또 뭐 생각이 다른 분들도 있겠죠.
예, 그렇겠죠. 예,
저는 뭐 생각이 다른 분들에게 뭐 나서서 설득할 생각도 있고 뭐 광화문에서 돌에 맞더라도 나중에 가서 필요하다면 아니 저 <laughs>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가는 것이 과연 슬기로운 일이냐, 이제는 집단 지성을 회복하자, 뭐 이렇게 설득이라도 해야 된다면 저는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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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같이 과거에 정치를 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정치를 했던 분들 생각도 중요하지만은 유권자거든요. 유권자인데 특히 보수 성향의 유권자들이 과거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를 했던, 보수 성향 유권자들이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할 텐데, 최근에 영남일보 여론조사 보면은 대구 경북에서 지지율이 51%가 나왔습니다. KBS 대구 총국과 같이 했는데 51%가 나왔고, 오늘 갤럽 조사에서도 전체 윤석열 지지율이 24%인데 이 대구 경북을 보면은 37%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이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서 64%가 지지를 합니다. 또 본인은 보수라고 이야기하는 응답자 42%가 지지를 하거든요. 자, 이 상황 같으면은 지금 김재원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좀 탐탁치 않지만 어쨌든 현실적으로는 대안이 없다 이런 것을 일반 보수 유권자들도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죠.
보수 진영, 보수 유권자 또는 내가 보수 성향이다 이렇게 직접 밝히는 분들이 갖고 있는 이 정권 교체의 열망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고요.
예, 그렇죠. 예,
또 그분들이 이제 현실적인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겠죠.
예,
뭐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수사도 많이 받고 또 재판도 받고 하는 과정에 엄청 힘든 그 괴로움이 있었지만 지켜보는 국민들도 굉장히 그 당시에는 많이 괴로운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그것은 과거의 일이고 미래를 향해서는 그렇게 만든 어떤 정치 세력은 뒤에 배후에 지금 문재인 정권이라는 거죠. 또는 그보다 더한 뭐 좌파 어떤 의사결정 집단이 또 있을 수 있지만, 그러면 이제는 그런 역사의 어떤 그 한풀이가 되풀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오히려 노력을 해야 하고, 그것을 이해하고 문을 열어주고 또 함께 그 포용하고 하는 것이 보수 진영의 그동안의 정신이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아, 예, 예,
소위 좌파들은 뭐 늘 출신 성분 따지고 그 다음에 과거 투쟁 경력이나 따지고 하지만 우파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과감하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고 보고, 또 많은 보수 진영에 몸담고 있는 분 또는 보수 성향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을 거라고 제 스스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예. 지금 뭐 수치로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나오고 있는데, 결국 그러면은, 어쨌든 윤석열 외에 지금 1년 사이에 대선 1년 남았는데, 보수 진영에서, 뭐 새로 떠오를 인물은 일단 어렵다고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올 인물도 지금 현재로서는 좀 어렵고.
저는 이제 뭐 사실은 오세훈 후보가 대선으로 나간다면 꽤 우리가 그 밀어볼 만한 인재라고 생각했고, 또는 한 사람 있다면 홍정욱 그 전 의원 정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늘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오 시장은 이제 시장으로 나가버렸고, 안철수 후보도 대선으로는 돌아오지 않는다고 하고, 그러면 현실적으로 인재 고갈 상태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서울시장 했으니까, 예. 예, 예,
아마 그냥 윤석열 총장이 아니라면 어느 누구 여권에 뭐 어느 누구가 나와도 지금 뭐 전혀 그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추미애 장관이 나와도 <laughs> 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예, 우리 당의 후보들은 약체에 있고, 우리 당의 후보 상당한 분들은 그 보수 진영에서조차 지지를 못 받거든요.
예. 아, 그래요? 아, 지금 상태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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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어렵다고 보죠.
예.
그러면 지금 당장 그러면 윤석열 전 총장이 국민의힘에는 당장 안 들어와도 된다는 말씀이네요. 아까 조금 전에 말로 다시 한번 돌아가면은.
저는 끝까지 들어오지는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제3지대든 뭐 어떤 정당을 창당하든 어떤 정치 세력을 만들든 결국에 이제 윤석열 총장도 현실적으로 현실 정치에 발을 담그게 되면 보수 진영과 타협하고 협력해 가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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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물방울과 물방울이 뭐 부딪히면 합해지듯이 그렇게 갈 날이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이런 상황을 좀 제대로 인식을 하고 오히려 지금 더 자강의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 예, 음, 예,
자꾸 그 당이 좀 어려워지면 외부의 어떤 손만 내밀거나 또는 더 나가서 내부 총질만 해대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 예,
이제 그렇게 해서 당의 세력도 약화되었고 또 더 나가서 지금 의석수가 저렇게 쪼그라든 것도 사실 그런 영향이 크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난 총선 때도 우리가 돌이켜보면 통합이라고 말은 하면서도 사실은 특정 세력의 잔치판을 만들고 당내에 오히려 학살이라고 할까요?
예, 예. 좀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것이 총선 참패한 원인이기도 하죠. 예,
그것이 아마 뼈아픈 실책일 텐데 보수 진영에서는 그런 걸 좀 돌이켜보고 앞으로 미래를 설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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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검사 출신이시니까 하나만 좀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살아있는 권력 수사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저희들 알려진 게 박근혜 정권, 뭐 이명박 정권의 살아있는 권력은 아니었지만은 문재인 이렇게 했는데 그 전에 노무현 정부 때도 권력 주변 수사를 해서 그때 강금원, 또 안희정 이렇게 구속시킨 적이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지금 윤석열 전 총장 입장에서는 보수의 지지를 지금 위원님께서 그런 용기 있는 말씀을 했는데 막 비판하는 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것도 앞으로 다 뚫고 나가야 되는데 윤석열이 뚫어야 되는데 그러면 윤석열이 가령 예를 들어서 권력 수사를 나는 각 진영, 보수 진영도 했고 진보 진영도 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설득을 시킬 수가 있을까요?
윤석열 총장은 이제 지금까지 그 정치권에 나타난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른 특징이 있어요.
아, 예, 예,
뭐냐면 지금 우리가 이제 나와 있는 이낙연 또는 그 앞에 고건, 반기문 또는 정운찬 뭐 이런 분들이 다 총리나 유엔 총장 출신인데 그분들은 다 높아진 지명도를 가지고 그걸 자기의 어떤 지지에 활용하려고 하다가 실패한 분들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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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석열은 지명도를 얻었지만 거기에 자기가 이 야당도 하지 못하는 이 문재인 정권의 폭주 내지 문재인 정권의 위선적인 행태, 권력형 부패를 직접 그 수사를 하고 또 문재인 정권이 하려고 하는 뭐 자신을 징계하려는 것까지 막아낸 사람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국민의 눈에는 저 사람이 이 정권의 폭주나 독주를 막아낸 그 유일한 거부권을 행사한 유일한 사람이다. 그래서 현실적인 실적이 있는 거죠.
예, 음, 예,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그러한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내가 뭐 과거에 어떤 정권에 대해서 지금까지 나온 것처럼 내가 뭐 과거에 정권 수사를 열심히 했다 그래 성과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굳이 할 필요 없고, 나는 내가 지금까지 검사 생활을 하고 검찰총장까지 지내면서 보니까 이 나라의 권력형 부패, 권력 잡은 자들 또는 돈 가진 자들의 부패, 부정부패가 너무 심각하다.
예, 아, 예, 아, 예, 예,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어서 그거 한번 쫙 청소하겠다.
음, 음,
막 그런 메시지만 제대로 줘도, 그리고 이제 뭐 야당에서 여당에서 요구하는 뭐 어떤 국가 비전이 뭐냐, 뭐 경제도 모르고 뭐 외교도 모르고 뭐 복지를 아느냐 뭐 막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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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내가 그거 잘 모르는 거 사실인데 나는 대신 사람을 잘 본다.
예,
그래서 최고의 전문가들에게 최고의 전문가 또는 대한민국 그 최고의 인재들을 등용하겠다.
음, 예, 예,
막 그렇게 그 두 가지 메시지를 적절하게 주면 지금 기존에 나와서 뭐 온갖 허튼 소리 하는 정치 지도자 지망생들을 일거에 주저앉힐 수 있다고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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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 자기가 보여준 실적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예, 음. 그러면 결국은 보수와 진보 이런 이념의 잣대보다는 뭐 공정, 정의의 가치 이런 걸 많이 좀 앞설 수가 있겠네요.
근데 그것이 이제 보수의 가치죠, 뭐.
아, 그 자체가 보수의 가치, 공정, 정의.
예, 그것이, 예, 법치주의 자체가 보수의 가치고, 그 다음에 또 더 나가서, 사실은 이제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세력에 대해서, 뭐 좀 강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대선 때가 되면요, 그, 이제 양쪽에서 자꾸 이제 중도의 저 사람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좀 무관심한 사람 또는 정치적으로 좀 소외된 사람들, 그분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각종 뭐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놓는다든가 또는 메시지를 내놓는데, 그렇게 하다가 보면 결국 비슷해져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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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가장 다른 거는 뭐냐, 뭐 주한미군 문제를 어떻게 뭐 보느냐, 예를 들어 북한 문제를 어떻게 보느냐, 또는 더 나아가서 이제 이 통일 문제, 법치주의, 뭐 사회 질서를 어떻게 유지할 건가, 막 그에 대한 이 저 인식의 차이가 있거든요.
예. 음, 예, 예.
근데 윤석열 총장은 이미 이 보수적 가치의 중심에 서버렸어요. 그런 면에서.
아, 예, 예, 예. 그럼, 아, 예. 그거에 와닿네요. 이, 정의, 공정 이것이 꼭 보수의 가치다. 예, 그걸 좀 보수 진보가 아니고 공정 정의로 옮겨가는 게 아니고 공정 정의가 바로 보수의 가치다.
네. 네.
이렇게 되네요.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궁금한 것이 과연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 총장이 이렇게 보수 유권자들의 지지도 받고 하면은 과연 윤석열 총장이 오히려 지금까지 정치권에서 뭐 탄핵의 강을 건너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수사를 했던 윤석열 총장이 보수의 지지를 받게 되면 그 자체가 탄핵의 강을 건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시즌 2가 된 거죠.
네.
지금까지 계속 저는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이야기하는 사람 자체가 그분들이 자꾸 탄핵을 떠올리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결국에는 탄핵의 강을 건너자고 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내가 탄핵한 것이 옳다고 인정해달라는 이야기거든요.
<laughs> 네. 선거 때마다 떠올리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것은 인정이 되든 인정이 안 되든 각자 생각이 다르고 그것이 아, 저분이 저렇게 이야기하니까 지금 인정해 주겠다는 마음이 바꿔지지 않거든요.
음, 네.
그리고 저는 결론적으로 그런 그 권력을 보수 진영이 그 차지한 어떤 국민이 부여한 권력을 그렇게 스스럼 없이 내줄 때 그러면 일정한 어떤 자기 성찰이 있어야 되는데 그분들이 권력을 내주고 탄핵을 허용한 목적이 뭐냐를 생각해 보면 그게 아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이제 권력을 넘겨주고 우리는 뒤로 후퇴하겠다가 아니고 우리가 나는 저쪽하고 박근혜하고 나는 다른 사람이고 이제 저쪽은 뭐 쉽게 말해 배드뱅크로 그냥 땡처리하고 나는 깨끗한 사람이다라고 하기 위해서 한 거거든요.
네. 예. 예. 음, 예. 그렇죠.
그래서 계속 나는 여당을 하고 싶었거든요. 더 권력을 잡고 싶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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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자기가 안 되면 뭐 반기문이라도 내세워서 권력을 잡겠다 이런 노력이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 중에 분노하는 분들이 많죠.
음, 음, 예, 예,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뭐 탄핵을 뭐 찬성하고 탄핵에 나선 분들에 대해서도 아, 저분들은 정치적인 자기 반성이 있는 분들이다 했을 텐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오히려 당내 권력 싸움으로 됐고 그리고 나서 그러면 그 선택이 옳지 않았다는 것은 결국 이제 다시 복당까지 해버렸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예,
그랬으면 지금은 이제 그에 대해서 뭐 우리가 너무 경솔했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한 것이 원래 의도와는 달리 갔다. 뭐 정치는 이 결과 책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그렇게 하지 않고 아직도 우리가 옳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사실 마음은 더 멀어지죠.
예,
그런 상태에 있는 지금 보수 정당에서 보수 진영에서 대권 주자를 만들고 다음에 정권을 차지하겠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어쨌든 그런 논란은 이제 더 이상 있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뭐 언제까지 갈 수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이라는 사람 자체가
예,
국민의 지지를 받는 현실은 이미 탄핵에 대한 모든 평가는 끝나버렸다는 거죠.
그렇죠.
물론 저한테 문자 보내고 또 욕하는 분들은 아직도 <laughs> 아닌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예.
예, 아주 본인이 또 사귀지 못하신 분들도 있는데,
아니, 그럼요. 근데 또 저한테 욕하고 화풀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고맙게 생각해요.
네.
제가 그래도 아직도 이분들에게 화풀이할 대상 정도는 되는구나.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어서 그 말씀인데, 진짜 화풀이 할 대상인데, 진짜 화풀이를 할 사람도 김재원 의원이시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계속 지옥문이 열렸다는 표현을 썼어요. 탄핵되고 나서 굉장히 많이 다른 사람들도 다치고 막 구속되고 했지만 본인도 따님이 입시하는 날 서울중앙지검 가서 조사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던데, 앞으로 좀 어떤 역할을 직접 하시겠습니까? 좀 이 윤석열, 그러니까는 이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멈추도록 하기 위해서 윤석열을 지원을 한다든지 그런 활동 같은 거.
아니, 제가 윤석열 총장과 개인적인 어떤 연결이나 인연이 전혀 없고요.
네.
또 그분이 도와달라고 한 적도 없고, 저는 다만 이제, 이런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막 분노하는 분들에게 그럴 필요 없다.
네.
오히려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 그렇게 설득한 것이고, 앞으로 저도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제 스스로의 생각도 아직 정리가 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저는 윤석열 총장이 잘 되는 과정에도 국민의힘이 튼튼해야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국민의힘이 만약에 어떤 국민들로부터의 지지를 잃거나 신망을 잃고 나서는 어떻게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지금 세력이라는 게 사실 보수진영이라는 게 국민의힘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윤석열 총장이 그냥 자기가 제3지대에 어떻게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그 자체로는 승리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네.
결국은 국민의힘이 돕는 과정이 함께 합해져야 되는 거죠.
네. 오늘 제가 여러 개 본 그 댓글 중에서는 이런 게 있었어요. 윤석열과 악마의 손. 그래, 윤석열을 악마로까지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손을 잡아야 되냐 이렇게 했는데, 그것은 이 글을 자세히 보시면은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글에 박지원 지금 국정원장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박지원 국정원장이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면서 국민의당 비대위원장이었는데, 그때 탄핵에 찬성하는 한나라당 의원들, 그때 새누리당인가요? 그 의원들이 그 의원들과 같이 해야지 탄핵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적으로. 그러니까 그 의원들을 악마의 손으로 지칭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악마의 손, 힘든 고개를 넘을 때는 악마의 손으로 잡아야 된다. 박지원 지금 현재 국정원장이 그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윤석열 악마의 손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근데 이제 뭐 어때 언론에 제목만 보고 욕하는 분들은 뭐 <laughs> 네가 악마다 이러면서 좀 <laughs> 이 악마 같은 놈 뭐 <laughs> 하며 욕도 하고 그래요.
예, 어쨌든 뭐 어려운 이 글을 발표를 하셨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정말 탄핵을 그때 찬성했던 세력도 그 보수 안에서 탄핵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예상하지 못한 큰 죄가 있어요. 탄핵 이후에 일어나지 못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본인들도 뼈저리게 반성을 해야 되는 것이고, 탄핵 이후에 지금 4년 동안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정상으로 되돌리는 과정에서 현실적으로는 윤석열 전 총장이 가장 지지율이 높고 정말 현실화시킬 수 있는 그런 대안이기 때문에 지금 그 쓰린 마음을 가지고 이런 글을 올리신 걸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